하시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말은 저와 여러분이 구원받은 성도라면 우리가 해야 될 가장 큰 책임, 의무 중에 하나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는 삶을 사는 거예요. 그것을 생각하면서 오늘 본문 말씀을 잘 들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옛날에 제가 한번 예화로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다시 한번 들어보십시오. 천팔백 년대 독일에서 목사의 아들로 태어난 슐리만이라는 소년이 있었습니다. 그의 나이 일곱 살 때 아버지가 성탄절 선물로 책을 한 권 줬는데 어린이를 위한 세계사라는 책을 줬습니다. 시인 호머가 쓴 일리아드와 오디세이라는 그 책을 읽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는 그 어릴 때 마음속에 트로이라는 도시, 트로이 목마 아시죠? 이 도시가 아직도 이 땅에 실재하는 장소라는 믿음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이 믿음은 마침내 그의 일생을 이끌어가는 포기할 수 없는 꿈이 됩니다. 그리고 그의 나이 마흔일 세 되던 해 고고학자의 삶을 그때부터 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마침 십 년 후에 그의 나이 오십일 세 되던 해 천팔백칠십일 년 드디어 그는 과거의 소아시아, 지금의 터키 에게해 연안에서 실제적으로 이 유적 탐사를 통해서 트로이라는 소설 속에 있는 도시의 유적을 발견해 냅니다. 근데 그것만 발견한 것이 아니라 그것을 발견하는 과정에서 어마어마한 보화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 천팔백 년대에는 지금은 불가능하지만 땅속에서 뭘 찾으면 찾은 사람이 임자예요. 그래서 그 사람은 엄청난 거부가 됩니다. 부호가 됩니다. 그가 믿음으로 꿈꾸던 이 보화들을 발굴하는 그 순간의 감격, 엄청나겠죠. 근데 한 독일 기자가 그의 부자됨을 축하했을 때 그는 아주 매우 흥미로운 대답을 이렇게 했습니다. 나는 지금 비로소 부자가 된 것이 아닙니다. 내가 트로이에 대한 믿음과 꿈을 가진 그 순간부터 나는 이미 부자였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지역에, 바로 이 트로이라는 지역에 성경적으로 얘기하면은 트로이가 지금의 드로아입니다. 드로아. 드로아 많이 들어보셨죠? 드로아. 사도행전에 보게 되면 드로아라고 많이 나옵니다. 지명이. 이 드로아 지역에 슐리만보다 천팔백 년 전에 이미 그 지역을 통과했던 분이 계십니다. 여러분, 그분이 바로 사도 바울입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에 보게 되면은 사도 바울 일행이 에베소에서 드로아 지역으로 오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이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드로아 트로이 지역에 그리 멀지 않은 조그마한 도시 에베소라는 도시에 있는 성도들에게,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를 씁니다. 이 편지를 통해서 에베소 성도들의 땅의 보화와 비교할 수 없는 영적인 어마어마한 보화들, 이 보화들을 너희는 이미 소유한 사람들이다 라는 것을 편지를 통해서 밝혀줍니다. 여러분, 이것은 본질적으로 동일한 오늘날 교회 시대에, 이 시대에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땅의 보화와 비교할 수 없는 어마어마한 보화들을 이미 너희들은 소유한 사람들이다 라고 말씀을 통해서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의 약속을 믿을 수만 있다면, 그리고 꿈을 꿀 수만 있다면 영적 보화가 우리의 믿음의 눈으로 보일 것입니다. 삼 절을 보십시오. 다시 한번 보세요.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신령한 복을 이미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부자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좀 느끼면서 살았으면 좋겠어요. 이 땅에 돈이 좀 없다 할지라도 기죽지 마세요. 우리는 이미 부자입니다. 어마어마한 부자입니다. 바울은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성도된 우리를 위해서 하늘에 예비된 놀라운 축복들, 이 축복들 삼위일체신 삼위의 하나님이 순서대로 쭉 얘기하면서 어떤 축복을 주셨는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번 보십시다. 성부가 주신 축복, 성자가 주신 축복, 성령이 주신 축복. 자, 여러분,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예비된, 이미 주신 하늘의 영적 축복들 무엇일까요? 첫 번째, 성부 하나님이 예비해 주신 축복입니다. 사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에 의하면은 두 개의 단어가 아주 중요한 단어가 나옵니다. 하나는 선택이라는 단어가 나오고 또 하나는 자녀됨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이, 이게 두 가지가 축복이에요. 창세전부터 저와 여러분을 선택했다가 때가 되었을 때 우리를 주의 아들들, 곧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다 이 말이에요. 선택했다가 때가 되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다. 이것을 신학에서는 양자의 교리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양자의 교리.
사 절과 오 절 말씀을 여러분 뜻을 생각하면서 한번 읽어보십시오. 사 절과 오 절 시작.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